자, 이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왜 이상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자, 먼저 이제 이십이 장이면 열왕기상이 다 끝나죠. 이십일 장에 보면 우리들에게 익숙한 아합 왕이 나오고 또 이세벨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그 어떤 인격과 성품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지역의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 지역 배경이 어디냐면 사마리아라는 지역이에요. 그렇다면 사마리아 지역이 어딜까? 자, 여러분을 위해서 친절히 준비했습니다. 자, 노란 글씨가 사마리아인데요. 영상이 안 나오니까 편하게 할게요. 자, 어, 자, 예, 이쪽으로 보세요. 자, 염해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네, 아, 재밌네요. <laughs> 자, 아, 염해 기억하시죠? 어, 사해 가운데 물줄기는 요단강이에요. 그 위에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 자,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쪽에서 오른쪽이 동쪽이고 왼쪽이 서쪽입니다. 자, 사마리아 중심으로 동쪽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요단강이 있어요. 자, 사마리아는 노란 글씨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북쪽으로 가니까 갈릴리 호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니까 서쪽에는 뭐가 있죠? 지중해가 있어요. 그리고 남쪽으로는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저 지도를 잘 보면 어, 이 사마리아 위치를 보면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야, view가 끝내준다 라고 말할 정도로 오른쪽에 보니까 요단강이 흘러, 위에 가니까 갈릴리 호수가 있어, 밑에는 예루살렘이 있어, 왼쪽에 보면은 어, 지중해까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가 위치해 있는 이쪽은 view가 굉장히 멋진 지역이다. 일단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요, 여기에 아합 왕과 아내였던 이세벨의 궁전이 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궁전에 아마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나봇의 포도원이 이 근처 여기에 있었던 걸로 추정합니다. 아합 왕은 분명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궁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또 그들은 그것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환경적으로. 그런데 그들은 그들 궁궐, 궁궐 곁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난 거예요. 지난 우리 말씀을 보면은 다윗 이야기에 있었죠. 자기 아내가 후궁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아의 아내를 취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찍소리도 못하고 펑펑 이제 침상을 젖, 젖으면서 울어댔죠. 자기 후궁들 아내가 많은데도 그 우리아의 아내 한 여인을 취했다고. 자, 지금도 화려한 궁궐을 가지고 있던 이세벨과 아합이 고작 나봇의 포도원 하나를 탐이 내서 지금 이러고 있는 심정이에요. 자, 그것을 갖기 전까지 아합과 이세벨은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 나봇은요, 굉장히 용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포도원은 자기의 조상들이 후손들에게 물려준 유산이었죠. 그래서 왕이 아니라, 아합 왕이 아니라 왕의 할아버지가 와도 이 땅은 절대로 내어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아합 왕이 얼마나 분했겠습니까? 야, 내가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이야, 왕이야. 어, 달라고 하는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준다는 거야? 그런데 이 가진 사람, 이 왕일수록 인하무인이었어요. 심술꾸러기 어린아이처럼 지금 이 나봇의 포도원을 달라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이 내용은 사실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해석과 관점이 오히려 더 복잡한 스토리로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당시 아합이 이스라엘 왕으로 있었습니다. 아합은 우리 지난 시간 보았듯이 이십 장에 보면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아람의 군대를 두 번이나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승리케 만들었죠. 그래서 이게 불가능한, 도대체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는데 이겼다는 거죠. 그런데 그 적이었던 벤하닷에게 엉뚱하게 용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이 용서, 자비는 자기가 할 게 아니었거든요. 자, 하나님의 명령인데 오히려 언약을, 하나님과의 언약보다 사람의 언약을 더 중요시 여기면서 벤하닷과 언약을 맺어버려요. 자, 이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심각한 이제 심판에 대한 예고를 받고 이제 마지막 장이었던 그 전장 이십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해요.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근심하며 답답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면 이 뜻은 조금 달라요. 뭐냐면 화가 나서, 화가 나서 하나님께 분노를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가슴을 치면서 어, 답답해 답답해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이게 아니라 분노가 치밀어오고 화가 나서 하나님 앞에 이 분노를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그러다 돌아갔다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사건 이어지는 게 이십일 장으로 오게 된 겁니다. 자, 앞에 이야기와 일정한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자, 그 후에. 자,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회개를 하지 않고 심판이 예고가 되자 이제 화가 나서 돌아간 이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화, 화가 났어요. 회개하고 돌이키면 될 거를 내 고집, 내 혈기, 그리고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런 아집들, 막 이런 거를 막 가득 안고 회개하지 않고 씩씩거리면서 돌아갔다는 거예요. 자, 그 뒤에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지 그 후에 등장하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자, 이 내용은 이래요. 그 후에 보면은 이 일이 있다라고 했죠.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 포도원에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 가깝더니. 자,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헷갈리는 게 이 부분이에요. 이스라엘도 있고 이스르엘도 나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뭐라고 돼 있어요?
국가, 나라 이름이에요. 예, 가까운데 이쪽 보면 되고. 자, 이쪽이 구, 예. 자, 그리고 이스르엘은 뭐라고 돼 있죠? 지역 이름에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지금 이 뜻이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한국 안에 흰국이라는 어떤 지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 한국을 잘 모르는 사람은 한국은 분명히 나라 이름 같은데 흰국도 나라 이름인가 무슨 국의 이름인가 맛있는 국인가 뭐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안에 흰국이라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안에 흰, 이스르엘이라는 지역 이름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나봇의 이름은 무슨 뜻이죠? 높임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이 말씀을 이해하면서 일 절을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이스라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 가깝더니. 자, 자, 우리가 이 성경 기자가 수식하는, 수식하는 이 단어들을 보면요, 호칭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보면 유심히 가져, 가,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역이나 인물 이름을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예전에 배웠던 이삭에 대해서 배웠죠. 이삭은 하나님이 내가 너를 건강하게 웃게 하겠다라고 했죠. 비웃지 말라고. 그러면서 이름 하나하나가 다 뜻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대목도 그렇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생각해 보세요. 질문이에요. 아합은 어디의 왕일까요? 이스라엘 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무슨 어디의 왕으로 표현되고 있을까요? 작은 글씨 밑에 세 번째. 어디 왕으로 돼 있죠? 사마리아 왕이라고 돼 있어요. 아합은 이스라엘 왕인데 지금 일 절에는 사, 사마리아 왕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왜 이스라엘 왕을 사마리아 왕이라고 표현했을까? 그 이유는 이거예요. 이 당시에 사마리아에 옮긴 수도가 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사마리아 지역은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왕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합이 일생 동안의 통치 철학이 어떠한지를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도 나누었지만 지난 시간에 그 우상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통치 가치관 철학들이 내가 예배하는 대상을 닮아간다 했어요. 어떤 거짓에, 어떤 폭력에, 어떤 우상을 내가 숭상하고 예배하면 나에게로 똑같이. 그러니까 이방 신들이 들어오니까 종교 백화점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지금 이 사마리아 왕이라고 표현한 것은 아합의 일생이 이렇게 우상숭배로 쩌들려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은 온 나라의 대통령이어야 되지, 예를 들면 경상도 사람이라고 경상도 대통령 되고 전라도 분이라고 전라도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느 특정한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통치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아합은 지금 어느 지역 왕으로 불려져 있죠? 사마리아 왕으로 불려지고 있어요. 사마리아는 말 그대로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습니다. 사실상 통치 기간 내내 우상 숭배의 효능으로부터 떨어지지 못했던 이 불행한 왕이었다는 거예요. 앞에서 그렇게 큰 두 번의 놀라운 전쟁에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벤하닷을 처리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할까요? 이는 내 형제니라. 자기 마음대로 용서하고 자비를 베풀면서 이는 내 형제다 이러면서 마차에 태웁니다. 여러분, 이것을 지난 시간에 모호한 자비, 무모한 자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의미가 없는 거죠. 인간적 도리, 인간적 윤리, 도덕적으로 볼 때는 아합이 참 잘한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의 율법의 관점으로 볼 때는 이건 지극히 잘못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처럼 하나님 언약이 우선인지 사람의 정의 우선인가를 확실히 나누었죠. 자, 이스라엘 왕으로 통치하기에는 형편없는 왕이 아합 왕이었다는 거예요. 성경 기자가 그래서 사마리아 왕이라고 하면서 이 아합 왕에 대해서 설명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뭐가 가깝다라고 했을까요? 나봇의 포도원이 바로 아합 왕궁에서 가깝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아합이 나봇에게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멘. 여러분, 세상 이런 좋은 제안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거는 사실 일개 평민으로서 왕의 요청을 했을 때 절호에 출세할 수 있는 기회예요. 공무원이 되거나 특채로 채용이 된다거나 아니면 정말 잘 이 가문이 바뀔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자, 두 가지 제안을 하죠. 첫 번째, 뭐, 무슨 제안이죠? 네가 원하면 돈으로 보상해 주겠다. 두 번째는 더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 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살다 살다 이런 이렇게 어, 대박 맞은 경우가 있을까라는 이런 상황인 거죠. 이런 유혹거리로 던져줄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잘, 오히려 잘 되는 게 유혹일 수도 있고요. 좋은 게 유혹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상식 속에서 되게 사람들이 왜 사기를 잘 당하냐면 욕심을 부리니까 이런 사기가 당하죠.
요즘 유튜브에도 보면은 중고차 거래에서 잘못 어, 사서 사기 당한 사람들을 해결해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마지막에 하는 게 공통점이 뭐냐면 절대 공짜는 없고 절대 이 몇천만 원짜리가 몇백만 원 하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다고. 욕심이 사기를 당하게 만들죠. 되게 사기를 당한 사람들 후담들은 이런 경우였다는 거죠. 어, 보면은 아니 그걸 믿을 수 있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당하지? 근데 뭐 변호사도 당하고 경찰도 당하는 일이 그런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눈이 가려워지면 이게 믿어져요. 신기하게. 꼭 그 타이밍에 말이죠. 그게 들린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그런데 나봇은요, 그 나라 최고 절정의 권력자였던, 그리고 자기가 인생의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에 유, 요구를 받았어요. 누구에게요? 아합 왕에게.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때요? 귀가 쫑긋 세워지면서 야 이제 한번 항모 뭐 해봐야 되겠다. 대박 나겠는데 이런 마음이 들고요. 그런데 아합을 잘 보면 나봇에게 이걸 왜 제안했, 제안을 했냐면 거기에 뭘 만든다고 했는지 아십니까? 자, 거기에 뭘 만든다고 했냐면 채소밭 가운데 노란 글씨가 안 돼 있는데 세 번째 줄 보면 내게 주어 뭐를 만든다 했죠? 채소밭을 만든대요. 채소밭을. 참 이 뭐 좋은 것도 아니라 자기 먹거리를 위해서 채소밭을 만드니까 나봇의 포도원을 달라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말 이 백성들의 절실한 또 국가의 또 국익을 위해서 어떤 사업을 위해서라면 그래도 생각해 볼까 말까 한데 자기가 채소밭을 꾸려서 먹고 마시고 이런 얼토당토 않은 제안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부터 이 나봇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나봇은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아멘. 여기서 두 가지를 얘기해요. 일단 첫 번째, 이 땅은 누구의 땅이냐? 내 조상의 땅인 거예요. 조상. 히브리인들은요, 땅을 사고 팔 수 없었습니다. 그냥 이거는 나 형편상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더라도 희년이 되면 또 돌려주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호수아서를 보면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될 때 뭘 하면서 분배를 했는지 아십니까? 제비뽑기를 했어요. 제비뽑기. 이유가 뭐냐면 제비뽑기를 하는 이유는 이 땅은 사람의 이해관계를 통해서 배정하는 땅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땅입니다. 이 고백을 위해서 제비뽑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그래서 히브리인들에게 이 땅은 단순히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와 약속을 붙드는 그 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앙 믿음이 걸린 이 토지 땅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히브리인들에게 토지 개념은 우리와의 개념이 달랐습니다. 이 토지 땅은 언약의 상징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이었어요.
그러면 이 나봇의 포도원은 적어도 우리 조상들의 유산이었다는 걸 봐서는 이 땅은 어느 날 나봇이 한몫 잡은 땅도 아니고 조상에서 쪽에서 율법을 잘 지켜서 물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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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려온 땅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내 조상의 유산이라고 한 거예요. 자, 그 표현을 더 확고하게 드러나게 하는 게 바로 이렇게 삼 절 말씀에 나타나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나봇이 거절한 이유 첫 번째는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땅이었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거절 이유는 밑에 세 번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이 뜻이 뭐냐면 거절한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나봇이라는 위치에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이 시대에 별 사람 다 봤다. 아니 그냥 팔면 될 텐데. 그러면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좋은 아파트 한 채 사거나 빌딩을 살 수 있을 텐데 그냥 팔아. 아니요. 이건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참 희한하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별 사람 다 봤다. 요즘 누가 그렇게 예배 드려? 누가 요즘 전도해? 누가 기도를 그렇게 해? 누가 요즘 순종해? 헌신해? 별 사람 다 봤네. 너만 유별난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런 말 혹시 듣고 계십니까? 이런 말 듣고 계세요. 이 뜨거운 땡볕에 전도를 한다고? 코로나 시대에 누가 이렇게 예배해? 누가 기도를 그런 식으로 철회하면서 해? 요즘은 그렇게 안 해. 별 사람 다 봤네. 이상한 거 아니야? 오늘 말씀 제목. 그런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제정신 아닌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게 이상한 겁니까? 정상일까요? 정상이어야 돼요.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볼 때 무슨 철야를 한다고 이 땡볕에, 이 밤에 왜 금식을 왜 해? 맛있는 걸 두고 이상한 거 아니야? 자, 요즘 이런 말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 근데 지금 나봇은요, 이스라엘 안에서 이상한 사람이 되고 말았어요. 그 포도원 그 팔면 그만인데. 두 가지요. 조상에서 물려받고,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누구의 요구를 지금 거절하냐면 왕의 요구를 거절해요. 절호의 한 몫을 잡을 수 있는 기회도 접어 차버립니다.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나봇의 거절은요, 오늘날 현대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때가 어떤 시대입니까? 온 나라가 우상에 빠져있는 시대. 그러니까 사마리아 왕이라잖아요. 이스라엘 왕 보고. 사마리아는 우상에 쩌들려 있는 곳인데 그 땅의 왕이래요. 다시 말하면 우상 숭배에 쩌들려 있는 왕이라는 거예요. 아합을 중심으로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시절이에요.
갈멜산에서 그 죽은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 우상 숭배자들 다 죽었지 않습니까? 이 나라가 온통에 피비린내 나는 이런 배경 속에 왕은 정신 못 차려요. 아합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팔백오십 명이 죽었는데도 채소밥 맡은, 만든, 만든다고 밭을 팔으래요. 여기 빠져 있어요 지금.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나봇은 한몫 챙길 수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 아니야. 타협하지 않아요. 오늘 메시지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게 이게 아닐까요? 세상 사람들은 별 사람 다 봤네? 너만 유별나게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헌신해? 아니 그 교회는 뭔데 이렇게 기도한다고 막 그래요. 다른 교회도 생각해야지. 뭐 여러 가지 얘기들 들려오겠죠. 이상한 걸까요? 정상일까요? 저는 이런 면에서 저부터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우리 교회도 그런 하나님 언약 앞에서만큼은, 저와 여러분들 믿음 앞에서만은 이 약속을 꼭 끝까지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중요한가? 사람의 정이 중요한가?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가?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한가? 결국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들이면서 사람들이 이상한 거 아니야? 저 이지훈 목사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네, 이상합니다. 그래서 치과 갔다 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라, 복음 전하라면 가고, 그 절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왜 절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냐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가는 거예요. 절이 있어도 교회를 세워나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여기 이사 왔는데 또 거기 부곡시장 전도 가니까 이사 갔는데도 나오냐고. 네, 나갑니다. 변함없이 갑니다. 한 번 시작하면 끝까지 갑니다. 두실 교회 주변 똑같이 남산중학교 이제 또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갑니다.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가요. 왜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걸어가야 될 길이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사람들 앞에 이상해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 되길 원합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제 신앙을 지키길 원합니다. 순교자의 본을 받아 이 믿음을 지키길 원합니다. 이 각오, 이 결단이 저와 여러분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